창세기 5장 18절에서 마지막 32절까지의 말씀, 우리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야렛은 162세에 에녹을 낳았고 에녹을 낳은 후 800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60 죽었더라. 에녹은 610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므두셀라는 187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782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969세를 살고 죽었더라. 라멕은 182세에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야. 라멕은 노아를 낳은 후 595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777세를 살고 죽었더라. 노아는 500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아멘. 오늘 창세기 5장 18절에서 우리 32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아담과 하와의 7대 손인 그 에녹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아담과 하와는 아들인 그 아벨이 그의 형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가인은 부모를 떠나 자식을 잃은 마음으로 아담과 하와는 슬픈 나날을 보냈을 것입니다. 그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에녹 그리고 노아까지의 역사를 오늘 이 창세기 5장 말씀을 통해서 나타나게 하였습니다. 오늘 이 에녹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좀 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듯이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였고 그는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 곁으로 간 그러한 사람입니다. 에녹이 아주 짧은 구절이 나오지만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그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 24절 말씀을 우리 함께 좀 볼까요? 오늘 본문의 5장 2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하나님과 동행한다. 우리가 오늘 찬양했던 것처럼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정말 하나님과 동행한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참 축복이 되는 것이고, 그 에녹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간절히 원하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와서 이렇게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을 동행한다라는 의미는 어떤 의미일까요? 그냥 하나님이 늘 함께하는 것을 기대하고 내가 주님과 함께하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일까요? 그런 의미도 분명히 맞지만 오늘은 조금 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한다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두 가지 정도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과 동행한다라는 것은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는 자들입니다. 성경은 에녹이 하나님께 주신 그 특별한 메시지를 전하였다라고, 그래서 정말 선지자라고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유다서 1장 14절에서 15절 말씀을 우리 한번 볼까요? 유다서 1장 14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담의 7대손 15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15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는 일과 또 경건하지 않는 죄인들이 죄를 거슬러 한 모든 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아담의 7대손 에녹은 이렇게 예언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보라, 주님께서 수만 명이나 되는 거룩한 천사를 거느리고 오셨으니 이것은 모든 사람을 심판하고 모든 불경건한 자들이 저지른 온갖 불경건한 행실과 또 불경건한 죄인들이 주님을 거슬러서 말한 모든 거친 말을 들추어내서 그들을 단죄하려 하시는 것이니라 라고 새번역은 이렇게 이 말씀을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에녹은 단순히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지내면서 하나님과 늘 동행하고, 이 동행이라는 이 단어 자체가 히브리어로 할라크인데 이 걸었다라는 단어이거든요. 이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는 것이 단순히 하나님과 같이 걸었다라는 그런 의미를 넘어서 그는 이 죄에 대해서 단호하게 이야기하고 죄에 대해서 철저하게 이야기하고 죄에 대해서 정말 우리가 계속 이야기하는 것처럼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는 그러한 이 죄에 대해서 민감한 자가 바로 에녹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들은 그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 앞에서, 그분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분과 동행한다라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죄와 치열하게 싸우고 피 흘리기까지 싸우고 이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는 자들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에녹은 사람들의 죄에 대해서 경고하였습니다. 언젠가 하나님은 죄와 하나님을 믿기를 거절하는 사람들을 벌하신다라고 분명하게 그 시대 가운데 경고하였습니다. 에녹이 하나님 편에 서서 말하는 것이 쉬웠을 것 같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시대가 모두가 타락한 시대, 이제 노아가 나오지 않습니까? 노아가 왜 나옵니까? 이 노아를 통해서 하나님이 다시 새 창조, 완전한 세팅을 다시 하기 위해서 이 노아가 나오게 되었고, 우리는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죄악이 얼마나 대단했는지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에녹이 살던 당시에 함께 살았던 자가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라멕이라는 사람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나오는 이 셋의 자손에서 나온 이 라멕, 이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창세기 4장에 보면은 라멕이 나옵니다. 가인의 후손으로서 나오는 라멕을 말합니다. 이 라멕의 시대 가운데 어떠한 일이 일어나게 되었냐면, 우리가 4장 말씀을 통해서 읽어보았지만 일부 다처제의 시작이 일어나게 됩니다. 성경의 기록상 처음으로 두 아내 아다와 실라를 맞이한 그 인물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 산업이 엄청나게 발달하게 됩니다. 목축과 유발이라는 그 악기, 그리고 두발 가인이라는 그 구리와 쇠, 이런 것들이 제작이 되어지는 금속 문명으로 들어가는 그 태동했던 시기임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산업이 발전하면서 경제가 부흥하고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게 되지만 그 가운데 똑같이 부흥하는 것이 죄악과 악함이 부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시대에 이 에녹은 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는 창세기 4장 23절 말씀처럼 이 폭력의 시대 가운데 타락한 시대에 그 잔인한 복수와 그 모든 것들이 있었던 시대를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4장 23절 말씀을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여러분, 이 시대 가운데 그 라멕의 이 노래 가운데 가인보다 훨씬 더 잔인한 복수와 그리고 이 도덕적인 타락이 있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 가운데 같이 살았던 자가 바로 에녹이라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는 쉽게 이 이야기를 하기가 어렵지 않았습니다. 어려웠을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 엄청나게 이야기하는 그 모든 것들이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이 시대 가운데 죄를 죄라고 말하고 그리고 이 죄에 대해서 엄밀히 경고하고 하나님이 분명히 이것을 심판하실 것이다라는 것을 말하는 선지자의 역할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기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였고 이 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그 마음으로 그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하는 것이 이 사회와 시대의 죄에 대한 말하는 것도 있겠지만 이 말은 먼저 자신의 죄에 대해서 철저하게 타협하지 않는다라는 의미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이 사회와 이 죄가 만연한 이 시대에 대한 죄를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것은 어떻게 부정하고 더러운 자가 그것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은 세상이 좀 거꾸로 되어서 아무런 양심도 없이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적어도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이 주신 그 양심에 의해서 우리가 판단했을 때는 나 먼저 주님 앞에 온전히 서여졌어야지만이 이 죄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고 세상을 향하여서 그리고 이 시대를 향하여서 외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깨끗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들은 죄에 대해 민감한 자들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들은 이 죄에 대해서 피 흘리기까지 싸울 수 있는 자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들입니다. 악은 모양이라도 버릴 수 있는 자들이 바로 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는 죄에 대해서 타협하지 않고 악은 모양이라도 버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자라는 것을 오늘 이 에녹의 삶을 통해서 깨닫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두 번째는 뭐냐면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자가 바로 하나님과 동행한 자였습니다. 우리 이 에녹에 대한 말씀이 히브리서 11장 3절 말씀에 나오는데요. 히브리서 11장 3절 말씀을 우리 한번 볼까요? 히브리서 11장 3절인데요. 4절입니다. 3절 4절, 4절 말씀 죄송합니다. 히브리서 11장 4절 말씀. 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5절 말씀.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못하였고 옮겨졌으니 우리 읽어볼까요? 5절 시작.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아멘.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였는데요. 이 동행하다라는 것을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는요, 하나님이 늘 함께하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시지, 나와 함께 걷고 계시지 라는 그것을 인식으로 그리고 그것을 생각으로만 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그것대로 말과 행동과 생각을 옮기는 자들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들입니다. 우리 골로새서 1장 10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1장 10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아멘. 주님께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자는 범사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고 합니다. 그는 하나님, 우리의 삶이 늘 기억하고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하는 행동이, 내가 하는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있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내가 말하고 있는 이 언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있는지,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의 결과와 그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있는지를 점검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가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에녹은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였고, 에녹은 그가 죄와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 살아가다 보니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이 죄와 구별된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오늘 하루가 아니 우리의 일평생 이 에녹과 같이 믿음을 지키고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 가운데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 곁으로 가는 그 은혜를 누리시길 원한다면, 하나님과 동행한 자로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면 우리가 두 가지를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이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며 정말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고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울 수 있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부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기를, 그러한 삶을 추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에녹의 이름은 헌신된, 바쳐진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는 자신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헌신된 자, 하나님께 바쳐진 자로 살아가면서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며 악을 기뻐하지 않고 죄와 타협하지 않고 자신을 쳐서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자 하는 거룩하고 깨끗하게 살아가는 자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입니다. 오늘 하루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들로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누리며 이 에녹과 같이 이 죄와 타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하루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